처음 만났을 때 그는 나를 평가하지 않았다. 대신 질문했다. 질문은 짧았고 답을 재촉하지 않았다. 그 태도가 오히려 나를 긴장하게 만들었다. 사람들은 보통 판단을 서두른다. 판단이 없다는 건 더 정교한 기준이 있다는 뜻처럼 느껴졌다. 우리는 계약서 이야기를 했다. 업무의 범위, 일정, 보안. 모든 항목은 명확했고 애매한 문장은 없었다. 그는 문장을 읽을 때마다 멈췄다. 이해했는지 묻는 대신 이해할 시간을 주는 방식이었다. 나는 그 방식을 신뢰라고 받아들였다. 혹은 신뢰처럼 보이는 배려. 계약의 마지막 페이지에서 그는 말했다. 관계에 대한 항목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이 의미하는 바를 정확히 알지는 못했지만 모른 채로 넘어갈 생각도 없었다. 며칠 뒤 그는 추가 문서를 보냈다. 선택사항이라고 했다. 의무는 없다고 강조했다. 문서는 짧았고 단정했다. 경계에 대한 합의, 중단 신호, 언제든 철회 가능하다는 문장. 나는 그 문장을 여러 번 읽었다. 문장이 안전해 보일수록 그 안에 담긴 의도는 더 선명해졌다. 우리는 다시 만났다. 이번에는 사무실이 아닌 중립적인 공간이었다. 그는 앉는 위치를 물었다. 나는 창가를 골랐다. 선택을 존중받는다는 감각은 생각보다 강력했다. 그는 선택을 기록하듯 기억했다. 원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질문은 간결했지만 가볍지 않았다. 나는 잠시 말을 고르다가 내가 원하지 않는 것부터 말했다. 속도를 강요받는 것, 설명 없이 결정되는 것. 그는 메모를 하지 않았다. 대신 내가 말한 문장을 되짚어 반복했다. 정확히 같은 단어로. 그 반복이 이상하게도 나를 편안하게 만들었다. 그날 우리는 합의에 이르지 않았다. 합의는 다음으로 미뤄졌다. 그는 서두르지 않았다. 서두르지 않는 태도는 통제처럼 느껴지지 않았고 그래서 더 위험해 보였다. 두 번째 만남에서 그는 규칙을 제안했다. 규칙은 행동을 제한하는 동시에 예측 가능하게 만든다. 나는 그 예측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대신 조건을 달았다. 규칙이 작동하지 않는 순간에 대한 규칙. 그는 그 조건을 추가했다. 문서는 조금 두꺼워졌다. 대화는 차분했지만 공기는 달라졌다. 말과 말 사이에 여백이 생겼고 그 여백이 우리를 시험했다.
그는 시선을 오래 두지 않았다. 오래 두지 않는 시선은 오래 머무는 시선보다 더 많은 상상을 남긴다. 합의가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악수하지 않았다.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형식이 사라진 자리에 책임이 남았다. 나는 그 책임을 감당할 수 있다고 믿었다. 믿고 싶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문장의 순서가 뒤섞였다. 선택사항, 언제든 철회, 중단 신호. 안전한 문장들이 머릿속에서 반복됐다. 반복은 안정을 준다. 하지만 안정이 곧 안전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세 번째 만남은 짧았다. 그는 시간을 정했고 나는 동의했다. 시간의 제한은 경계를 분명하게 만든다. 그 안에서 우리는 말을 아꼈다. 말 대신 합의된 거리만큼만 움직였다. 움직임은 조심스러웠고 조심스러움은 긴장을 만들었다. 그가 물었다. 지금도 괜찮습니까? 나는 대답했다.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았다. 대답은 명확했다. 그 명확함이 나를 놀라게 했다. 나는 내가 이렇게 분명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그날 처음 알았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다. 적어도 외형적으로는. 그러나 합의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 문서 위가 아니라 우리가 선택한 침묵과 질문의 방식 안에서. 그날 밤 나는 계약서를 다시 펼치지 않았다. 대신 내가 했던 대답을 떠올렸다. 그 대답이 어디까지 나를 데려갈지 알 수 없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 관계는 우연이 아니라 선택의 연속이라는 것. 그리고 선택은 늘 책임을 요구한다. 규칙은 생각보다 빨리 생활 속에 자리 잡았다. 약속된 시간, 응답의 간격, 질문의 방식. 나는 그것들을 외우지 않았다. 외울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규칙은 반복을 통해 몸에 남는다. 몸에 남은 것은 생각보다 오래 간다. 그는 확인을 요구하지 않았다. 대신 관찰했다. 내가 시간을 지키는지, 답을 미루는 이유가 무엇인지, 침묵이 길어질 때 어떤 선택을 하는지. 그 관찰은 평가처럼 느껴지지 않았다. 오히려 기록에 가까웠다. 기록은 감정을 배제하는 것처럼 보여서 나는 그 점을 안전하다고 착각했다. 어느 날 내가 먼저 시간을 변경해달라고 요청했다. 사소한 이유였다. 그는 이유를 묻지 않았다. 변경 가능 여부만 확인했고 가능하다고 답했다. 그 간결함이 나를 안심시켰다.
동시에 내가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조금 아쉬웠다. 설명은 때로 존재를 증명한다. 만남은 늘 중립적인 공간에서 이루어졌다. 그는 그 원칙을 지켰고 나도 동의했다. 중립은 누구의 영역도 아니라는 뜻이다. 그러나 중립이 반복되면 그 자체가 하나의 영역이 된다. 우리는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 대화는 짧았고 질문은 명확했다. 그는 항상 같은 순서로 물었다. 컨디션, 경계, 중단 신호. 그 순서는 의식처럼 느껴졌다. 의식은 긴장을 풀어준다. 예측 가능하니까. 나는 그 예측 가능성에 기대기 시작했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그가 묻기 전에 스스로 점검했다. 괜찮은지, 어디까지 가능한지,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 그 점검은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동시에 누군가의 질문이 나를 이렇게 정리해준다는 사실이 묘하게 의존적으로 느껴졌다. 그는 칭찬을 아꼈다. 대신 인정이라는 단어를 썼다. 지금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그 문장은 감정을 자극하지 않았다. 그래서 더 깊이 남았다. 감정이 개입되지 않은 문장은 오래 곱씹게 된다. 규칙 중 하나는 중단에 관한 것이었다. 언제든 말하면 멈춘다는 단순한 합의. 단순함은 실제로 작동할 때 의미를 갖는다. 나는 그 단순함을 시험해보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시험은 불신의 다른 이름일지도 모른다. 어느 날 나는 아주 사소한 지점에서 멈추자고 말했다. 그 이유는 명확하지 않았다. 그는 즉시 멈췄다. 질문도 표정의 변화도 없었다. 그 즉각성이 나를 안심시키는 동시에 이상하게도 허전하게 만들었다. 멈춤이 이렇게 쉽게 받아들여질 줄은 몰랐다. 그날 이후 나는 멈추는 타이밍을 더 의식하게 되었다. 멈출 수 있다는 확신은 계속 가게 만드는 힘이 되기도 한다. 그 역설을 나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대신 스스로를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으로 정의했다. 그는 점점 말을 줄였다. 말이 줄어들수록 나는 더 많은 의미를 읽어내려 했다. 읽어내는 과정에서 의미는 증식한다. 증식된 의미는 감정을 낳는다. 감정은 규칙에 기록되지 않는다. 기록되지 않는 것들이 관계를 바꾼다. 어느 저녁 그는 물었다.
이 방식이 여전히 안전합니까? 나는 대답하기 전에 잠시 생각했다. 안전이라는 단어가 어디까지를 포함하는지, 누가 정의하는지. 나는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대답은 간단했지만 그 안에는 많은 조건이 들어 있었다. 그는 그 조건들을 묻지 않았다. 묻지 않는다는 건 신뢰일 수도 있고 책임의 이동일 수도 있다. 나는 그 차이를 구분하지 못한 채 다음 만남을 약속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나는 규칙을 떠올렸다. 규칙은 여전히 나를 보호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보호가 나를 어디로 데려가고 있는지는 아직 알 수 없었다. 규칙은 변하지 않았지만 해석은 달라졌다. 그는 여전히 같은 질문을 같은 순서로 했다. 컨디션, 경계, 중단 신호. 그러나 질문을 받는 나의 상태는 이전과 같지 않았다. 질문은 확인이 아니라 시작처럼 느껴졌다. 나는 그 변화를 스스로에게 들키지 않으려 했다. 들키는 순간 재정의가 필요해질 테니까. 재정의는 불편하다. 불편함은 선택을 요구한다. 나는 아직 선택하고 싶지 않았다. 어느 만남에서 그는 시간을 조금 늘리자고 제안했다. 제안이라는 형식을 지켰고 이유도 덧붙였다. 집중이 흐트러지지 않는 선에서. 그 문장은 합리적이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고개를 끄덕이는 일은 쉬웠다. 어려운 건 그 이후의 감각이었다. 늘 유지하던 거리가 미세하게 바뀌었다. 설명할 수 있을 만큼 분명하지 않았고 부정할 수 있을 만큼 크지도 않았다. 그 애매함이 나를 긴장시켰다. 긴장은 집중을 낳고 집중은 감각을 예민하게 만든다. 예민해진 감각은 사소한 것에 의미를 부여한다. 그는 여전히 묻고 나는 여전히 답했다. 다만 답의 속도가 달라졌다. 즉각적이지 않았고 때로는 지나치게 빨랐다. 나는 나 자신을 관찰하는 사람이 된 듯했다. 관찰은 거리를 만든다. 거리 위에서 감정은 더 또렷해진다. 어느 순간 나는 규칙을 떠올리지 않고 있었다. 그 사실을 알아차린 건 한 박자 늦게였다. 그는 그때도 질문을 했다. 나는 질문을 듣고서야 규칙을 기억했다. 기억은 뒤늦게 돌아왔고 돌아온 기억은 안심보다 당혹을 남겼다. 그날 이후 나는 작은 변경을 요청했다.
응답의 간격, 만남의 빈도, 모두 사소한 조정이었다. 그는 즉시 검토했고 대부분을 받아들였다. 받아들여지는 경험은 힘이 된다. 힘은 더 많은 요구를 부른다. 나는 그 연쇄를 의식하지 않으려 애썼다. 어느 저녁 나는 그에게 물었다. 이 관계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질문은 규칙에 없었다. 그는 잠시 생각했다. 생각하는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충분히 의미 있었다. 그는 목적을 정의하려 하지 않았다. 대신 과정에 대해 말했다. 선택의 누적, 합의의 반복. 그 설명은 정확했지만 어딘가 비어 있었다. 나는 그 빈자리를 감정으로 채우고 싶어졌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인정했다. 그 다음 만남에서 나는 규칙을 다시 쓰자고 말했다. 정확히는 규칙의 문장을 바꾸자고. 단어 하나를 교체하는 제안이었다. 의미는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고 설명했다. 그는 문장을 읽었고 손가락으로 단어를 짚었다. 그 행동이 이상하게 오래 눈에 남았다. 이 단어는 경계를 넓힙니다. 그의 말은 중립적이었다. 나는 반박하지 않았다. 대신 이유를 말했다. 내가 왜 그 단어를 고르고 싶은지. 이유는 개인적이었고 완벽하게 논리적이지 않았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지도 바로 거절하지도 않았다. 판단을 유예하는 태도는 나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날 우리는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 합의가 미뤄졌다는 사실보다 미뤄짐이 가져온 여운이 더 컸다. 여운은 규칙에 기록되지 않는다. 그러나 여운은 밤까지 따라왔다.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 관계가 나를 더 안전하게 만드는지 아니면 더 또렷하게 만드는지. 또렷함은 늘 위험하다. 보지 않아도 될 것까지 보게 만들기 때문이다. 나는 그 위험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신할 수 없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규칙만으로 이 관계를 설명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설명할 수 없게 된 순간부터 관계는 다른 속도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재협상은 생각보다 빠르게 결론이 났다. 그는 문장을 다시 써서 보냈고 나는 그 문장을 읽었다. 단어 하나가 빠지고 대신 조건이 하나 더 붙어 있었다. 경계는 넓어지지 않았고 책임은 더 구체화됐다. 그 방식이 그답다고 느껴졌다. 나는 동의했다. 동의라는 말은 여전히 명확했다.
다만 그 명확함이 이전처럼 가볍지는 않았다. 선택이 쌓일수록 선택은 무거워진다. 무게는 사람을 신중하게 만들거나 반대로 대담하게 만든다. 나는 그 사이 어딘가에 서 있었다. 그날 만남은 늦은 시간으로 잡혔다. 이유는 단순했다. 둘 다 일정이 없었다. 일정이 없다는 사실이 때로는 가장 큰 변수다. 그는 시간을 다시 확인했고 나는 괜찮다고 말했다. 괜찮다는 말이 그날은 유난히 천천히 나왔다. 공기는 이전과 달랐다. 말수가 줄었고 질문은 더 짧아졌다. 그는 늘 하던 확인을 했다. 컨디션, 경계, 중단 신호. 나는 모두 괜찮다고 답했다. 답은 정확했지만 마음은 그 정확함을 따라오지 못했다. 그는 한 발짝 다가왔고 나는 그 거리를 계산했다. 합의된 거리 아니었다. 계산이 끝난 뒤에야 나는 숨을 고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숨은 감정을 배신한다. 숨이 빨라질수록 생각은 늦어진다. 아무 일도 급하게 일어나지 않았다. 움직임은 느렸고 선택은 하나씩 확인됐다. 질문은 말로만 오가지 않았다. 멈춤과 기다림이 질문이 되었고 고개를 끄덕이는 방식이 대답이 되었다. 그 언어는 문서에 없었지만 분명히 작동하고 있었다. 어느 순간 나는 내가 주도하고 있다는 착각을 했다. 내가 말하면 멈추고 내가 고르면 방향이 바뀌었다. 그 착각은 달콤했다. 그러나 착각은 늘 짧다. 그는 여전히 흐름을 관리하고 있었고 나는 그 관리가 느슨해졌다고 느끼는 순간에 더 깊이 들어가고 있었다. 그 밤이 특별했던 이유는 넘지 않았기 때문이다. 넘지 않았다는 사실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남겼다. 말하지 않은 문장, 닿지 않은 거리, 끝내 확인하지 않은 감각. 그것들은 머릿속에서 계속 반복되었다. 돌아오는 길에 나는 중단 신호를 떠올렸다. 사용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마음에 걸렸다. 사용할 필요가 없었다는 의미인지 아니면 사용하지 않기로 선택했다는 의미인지 그 차이는 중요했다. 나는 그 차이를 아직 정의하지 못했다. 다음 만남에서 그는 이전과 같은 태도를 유지했다. 변하지 않은 태도는 안심을 주었지만 동시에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나는 변화가 있었다고 느꼈는데 그는 그렇지 않은 것처럼 행동했다.
혹은 정말로 그렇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나는 그에게 말했다. 이전보다 더 어렵게 느껴져요. 그는 즉시 반응하지 않았다. 잠시 생각한 뒤 질문으로 되돌려 주었다. 어떤 점이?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어려움은 설명보다 감각에 가까웠기 때문이다. 설명할 수 없는 감각은 계약서에 적히지 않는다. 그는 그 사실을 알고 있는 듯 보였다. 그날 이후 나는 합의를 다시 읽지 않았다. 대신 내 반응을 읽었다. 내가 무엇에 긴장하고 무엇에 안도하는지. 관찰의 대상이 바뀐 것이다. 그는 여전히 관찰자였지만 나는 스스로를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 변화는 미세했지만 분명했다. 통제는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것이 누구의 손에 있는지는 더 이상 확실하지 않았다. 나는 그 불확실함이 두려우면서도 묘하게 솔직하다고 느꼈다. 그리고 그 솔직함이 이 관계를 다음 단계로 밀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나는 부정할 수 없었다. 는 더 이상 문서를 꺼내지 않았다. 규칙은 여전히 유효했지만 대화의 중심에 있지 않았다. 나는 그 변화를 먼저 알아차렸고 그 사실이 불안했다. 규칙이 사라지면 자유가 온다고들 말하지만 자유는 방향을 요구한다. 방향이 없는 자유는 사람을 서성거리게 만든다. 만남의 빈도는 줄지 않았다. 다만 형식이 달라졌다. 질문은 줄었고 침묵은 길어졌다. 그는 여전히 확인했지만 그 확인은 이전처럼 의식적이지 않았다. 나는 그 점이 위험하다고 느꼈다. 의식이 사라진 자리에 습관이 들어오면 습관은 책임을 흐린다. 어느 날 나는 그에게 물었다. 이제는 무엇을 기준으로 움직이나요? 그는 잠시 생각했다. 그리고 말했다. 기준은 여전히 선택이라고. 다만 그 선택이 문서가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온다는 점만 달라졌다고. 그 대답은 정직해 보였고 그래서 더 무거웠다. 기준이 사람이 되는 순간 사람은 서로에게 기준이 된다. 나는 그 기준이 되는 일을 두려워했다. 기준이 된다는 건 상대의 결정을 바꿀 수 있다는 뜻이니까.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은 바꾸지 않겠다는 책임을 동시에 요구한다. 나는 그 책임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알 수 없었다. 그날의 만남은 짧았다. 우리는 말을 아꼈고 아끼는 말이 많을수록 생각은 길어졌다.
그는 나를 오래 보지 않았다. 대신 내가 움직일 때까지 기다렸다. 기다림은 배려처럼 보였지만 선택을 내게 넘기는 방식이기도 했다. 나는 한 발짝 물러섰다. 합의된 거리 안에서의 후퇴였다. 그는 그 움직임을 존중했다. 존중은 늘 옳은 선택처럼 보인다. 그러나 존중만으로는 관계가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관계는 제자리에 머무는 대신 서서히 옅어진다. 며칠 뒤 나는 만남을 취소했다. 이유는 개인적인 사정이라고만 적었다. 그는 더 묻지 않았다. 더 묻지 않는 태도는 성숙했지만 동시에 나를 시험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나는 그 시험에 답하지 않았다. 그 이후로 우리는 거리를 유지했다. 완전히 끊어지지는 않았고 그렇다고 이전으로 돌아가지도 않았다. 중간의 상태는 설명하기 어렵다. 설명하기 어려운 상태는 오래 유지되기 힘들다. 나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그는 이전과 같았다. 차분했고 정확했고 존중을 잃지 않았다. 나는 그 일관성이 위안이 되면서도 이상하게 서운했다. 변화가 없다는 건 나만 변했다는 뜻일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짧게 인사를 나눴다. 악수도 포옹도 없었다. 형식이 사라진 자리에 남은 건 서로의 선택에 대한 인정이었다. 그는 말했다. 당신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그 문장은 처음과 같았지만 의미는 달랐다. 문을 나서며 나는 생각했다. 이 관계에 이름을 붙일 수 있을까? 계약은 아니었고 우연도 아니었다. 사랑이라고 부르기엔 너무 많은 계산과 책임이 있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기엔 선택이 너무 많았다. 에필로그처럼 남은 것은 한 가지 감각이었다. 통제는 사라졌지만 책임은 남아 있었다는 것. 합의는 끝났지만 선택의 흔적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는 것. 나는 그 흔적을 부정하지 않기로 했다. 미화하지도 과장하지도 않기로. 다만 인정하기로 했다. 내가 안전을 이유로 선택했고 그 선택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다는 사실을. 이 이야기는 욕망에 대한 고백이 아니다. 통제에 대한 참가도 아니다. 다만 선택이 사람을 어떻게 바꾸는지에 대한 기록이다. 그리고 그 기록은 끝내 하나의 이름으로 묶이지 않는다.